LED 캔들, 무드등, 촛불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다양한 LED 캔들을 활용하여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5위입니다. 은은한 옐로우 빛으로 따뜻함을 더하는 코멧 LED 티라이트 캔들. 33% 할인가로 4,640원에 만나보세요. 24개 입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안전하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4위입니다. 흔들리는 미니 LED 양초 베이지색을 만나보세요. 따뜻하고 은은한 빛으로 공간의 아늑함을 더해줍니다. 11,250원으로 부담없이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은은한 보라빛의 올인템 이디오 LED 캔들 전자초 티라이트가 8,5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분위기 있는 공간을 연출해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따뜻한 분위기를 선사하는 썬파인 원터치 무드등 촛불과 건전지 2개 세트. 간편한 사용으로 은은한 빛을 즐겨보세요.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진짜 촛불 같은 꼬마 멜팅 LED 캔들 미니 양초 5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은은한 불빛이 따뜻한 분위기를 선사하며 안전하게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52% 할인된.